이거지, 이거지.
오, 아니 스윙 밸런스 좋아졌어.
지금 이거는.
오, 나이스 드로우. 드로우 잘 거네. 응? 근데 남피디, 그 초중급자들은 드로우를 왜 못 치실까?
근데 반대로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왜 초급자가 드로우를 칠 줄 알아야 돼요?
난 알아야 된다 생각해. 그 초급자 10분 중에 9분은 슬라이스 나죠. 자, 슬라이스 나는 요소가 밖에서 안쪽으로 클럽 페이스가 깎여 들어오는 거, 클럽 페이스에 열리는 거, 뭐 위에 가파르게 찍어치는 거, 이런 게 다 이제 슬라이스 요소란 말이야. 크게 잡아서. 근데 이 드로우를 치면은 초급자분들이 슬라이스 나는 그 요소들이 다 빠져야 돼. 포함되어 있으면 안 돼. 근데 우리가 스윙 연습할 때 내가 밖에서 안쪽 깎아치니까는 안에서 이제 밖으로 돌려쳐라, 뭐 쭉 뿌려줘라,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시키잖아요. 그것도 다 포함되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가 공이 왼쪽에서 오른쪽 돌아가는 공을 나오니까는 반대 공을 쳐보자 이거지. 오른쪽에서 왼쪽 돌아가는 공, 우측을 보고 공을 쳤을 때 왼쪽으로 돌아오는 공을 치면은 여러분들이 그 슬라이스 나는 요소들이 다 삭제가 된다고. 아, 반대 느낌 온다고. 이거는 그냥 공을 만들어 쳐봐서 내가 스윙 교정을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계속 뭐 인사이드에서 끌고 와야 된다, 예를 들어서 깎아쳤으니까 좀 완만하게 들어와라, 그건 틀린 방법이 아니에요. 근데 스윙 교정만 조금씩 해서 들어가다 보면은 나의 구질은 슬라이스 항상 노출되어 있잖아요. 분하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 구질 딱 칠 수 있으면은 확률적으로 슬라이스 나는 확률이 훨씬 줄어들지. 그럼 좀 더 자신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코스에 나가서도 공의 구질을 만들어 치면은 티 박스를 되게 여러 가지 위치에 티 박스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라이에서도, 페어웨이 라이에서도 슬라이스 라인인데 슬라이스 좀 덜 나게 할 수도 있어. 그런 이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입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아, 뭐 일주일 연습해도 안 되고 이게 뭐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를 수도 있어. 근데 이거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 포기하면 안 돼. <laughs> 포기하지 마시고 드로우 치는 방법을 계속 꾸준하게 연습하셔가지고 이제 공의 구질을 한번 만들어 보셔야 돼. 그러면은 내가 슬라이스 났을 때 그 느낌하고 그 다음에 드로우 났을 때 느낌하고 완전 느낌이 다르지.
네.
클럽의 움직임도 다르고 몸의 움직임도 다 다를 거야. 그 느낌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스윙을 좀 나한테 맞는 스윙을 좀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연습을 하셔야 돼.
저 그러면 연습 방법 하나만 알려주세요.
연습 방법? 방법 이제 이거 해야지. 좌측 상단에 링크 한번 보시고 <laughs> 이거 한번 보시고, 거기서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건 이제 집에서도 할 수 있어.
네. 네.
집에서도 꼭 연습장 안 가서 집에서 할 수 있는데, 드로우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지 말아야 될 게 하나 가지가, 완전히 이렇게 인사이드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클럽이 안쪽 들어와서 밖으로 들어오는 그런 스윙 궤도가 아니에요.
네, 네, 네.
그거는 오히려 더 안 좋은 그 결과를 만들어요. 이게 막 안에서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돌려겠다 이런 스윙이 아니라,
그러니까 뒷땅 나더라고요.
왜냐면 그거는 떨어지는 포인트, 클럽이 지면 나는 포인트 다르기 때문에 그런 스윙 궤도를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똑바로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한 이 정도예요. 이게 바로면은 한 이 정도? 한 그냥 7번 아이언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m 정도 오른쪽 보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섰죠. 자, 10m 정도 오른쪽 보면 이 정도란 말이에요. 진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서 똑바로 10m 섰죠. 자, 그러면 조금씩 우측 돌아갔단 말이에요. 5주 좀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드로우가 안 나시는 분들은 특징이 올라가면요, 상체가 나가잖아요. 그래서 클럽 오른손 잡고 백스윙 올렸죠. 그러면 여기서 클럽을, 상체를 놔두고 클럽을 먼저 보내봐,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클럽을 보내봐, 이렇게. 뭐 몸을 잡아놓고 손목을 돌리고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이 오른쪽 보고 올라갔죠, 이렇게요. 하프스윙까지 올려가지고 여기서 왼손을 가슴 넣었죠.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클럽만 보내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제가 아까 얘기했죠. 클럽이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반대 느낌이 날 거예요. 이 반대 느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스윙이 되다가 약간 살짝 10m 정도 오른쪽 보고 올라가서 클럽 먼저, 클럽 먼저, 클럽 먼저 보내는 연습. 이렇게 올라가서 클럽 먼저 보내는 연습. 그 연습 먼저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아, 클럽의 움직임이 확실히 차이가 있다, 내가 했던 스윙이랑 차이가 있다 라고 생각하면은 그때 두 손 잡고, 두 손 잡고 또 해보는 거예요. 올라가서 클럽 먼저. 자, 그럼 조금 돌지. 지금 봐봐. 70m부터 먼저 돌려봐야 돼, 공을. 70m 먼저 공을, 그렇지.
여기 왼쪽 보면 드로우.
아, 써있네.
50m부터 돌려 시작해서 100m, 120m, 130m까지 돌려보는 거지. 이 느낌 알았다고 해서 막 큰 스윙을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작은 스윙부터 느낌 잡아서 조금 더, 조금 더 크게 키워가는 거야. 그게 방법이 하나야. 예. 이거는 진짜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자, 남편님, 내가 지금 보여준 게 적은 거리부터 70, 80, 100m 이렇게 보였단 말이에요.
네.
이게 무슨 뜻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제 거리 보내지 말라고 한 거니까 힘 빼고 치라고.
그렇죠. 고수인데? <laughs> 맞아요. 몸 부드럽게 고치라고, 몸. 부드러워야지 내가 이 클럽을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가 있지. 다시 얘기해서 이렇게 공 못 맞히고 슬라이스나 그러신 분들 스윙궤도 막 바꾸려고 하는데 스윙궤도 왜 안 바뀌겠어요? 힘이 들어가면 못 바뀌지.
얘를 못 갖고 놀아서요.
못 갖고 놀아서. 우리 펜싱 선수들처럼 이렇게 클럽 다 갖고 놀아야 되는데 이걸 꽉 잡고 있으니까는 막 비틀고 있으니까는 클럽 못 갖고 놀잖아. 내가 원하는 대로 클럽이 안 움직이는 거잖아. 원하는 대로 클럽이 움직여야 되거든. 그러면은 몸을 부드럽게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클럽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야지 공의 구질이 바뀌는데 원하는 대로 클럽 못 움직인단 말이야. 힘이 잔뜩 들어가서. 그러면 공의 구질은 절대 안 바뀐단 말이야. 이거를 내가 기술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하겠다 생각하시면은 절대 우리 중상급 기술 못 올라가요. 초급자부터 그냥 밑바탕부터 그 기술을 계속 조금씩 연습하셔가지고 시간이 지나서 중급자가 되고 상급자가 되는 거지, 초급자부터 그 연습 안 하고 이 기술은 중급자 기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연습 잘 하셔가지고 올 2023년도 시즌 잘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